키키홀릭입니다. 시즌 첫 클레이 마스터스 시리즈 몬테카를로 오픈, 오늘 밤에 결승전 열리기 전에요. 이 짧은 영상 시청하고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 영상의 주제는요, 19살 홀거 루네가 어떻게 야닉 시너를 제압하고 두 번째로 마스터 시리즈 결승전에 진출했는지 초간단 분석입니다. 자, 루네와 시너는 19살과 21살인데 앞으로 알카라스와 함께 new Big3를 형성할 가능성이 높은 친구들이죠. 스트로크 머신인 시너의 우세가 점쳐졌었는데요. 루네가 결국 이겼습니다. 루네가 시너보다 좋은 점은 기술적으로 봤을 때는 플랫 서브가 T존에 조금 더 강하게 꽂히고요. 무엇보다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하는 트랜지션 플레이가 한 수 위라는 점에 있을 텐데요. 전체적으로 포핸드와 백핸드 스트로크 대결에서는 시너가 앞섰지만 루네가 나이답지 않게 여우같이 노련한 잔기술에서 앞서고, 따라서 개인 플랜을 조금 더 다양하게 운영할 수 있는 장점이 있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시너와의 준결승전은 루네의 개인 플랜 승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저는 보고 있는데, 이 짧은 영상에서는 딱 한 가지만 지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루네의 포핸드 다운더라인입니다. 자, 루네는 포핸드 다운더라인을 구사해서 시너의 강력한 스트로크 리듬을 기가 막히게 끊어냈습니다. 자, 루네는요, 톱스핀을 굉장히 많이 걸어서 회전을 많이 주는 동시에 굉장히 높은 타점을 형성하게 하는 포물선 스트로크를 시너의 백핸드 쪽으로 지속적으로 적재적소에 줬습니다. 시너의 two-hand 백핸드가 물론 투어에서 손꼽힐 정도로 탄탄하지만 공격성에 있어서는 아무래도 포핸드보다 떨어질 수밖에 없었거든요. 자, 루네의 이 포핸드 다운더라인은 랠리가 조금 템포 있게 진행된다 싶을 때마다 절묘하게 시너의 리듬을 갉아먹는 그런 기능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루네의 포핸드 다운더라인이 위력적인 이유는요, 속도가 그다지 빠르지는 않지만 깊이가 굉장히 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시너의 백핸드가 함부로 공격으로 대응할 수가 없게 됩니다. 사실 이 포핸드 다운더라인을 주무기로 사용하는 선수는 투어에서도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보기 드문데요. 대부분 포핸드 크로스 공격을 많이 하기 때문입니다. 조코비치가 이 포핸드 다운더라인을 굉장히 능숙하게 활용하는 편인데, 2011년에 조코비치가 첫 전성기를 열 무렵에요, 이 기술을 몰라보게 숙달을 시켜서 호주 오픈에서 로저 페더러를 물리쳤던 기억이 저한테는 생생합니다. 자, 기본적으로 루네와 마찬가지로 상대 강점인 포핸드를 피하기 위한 고육지책에 가깝긴 했지만, 조코비치의 이 톱스핀이 굉장히 많이 걸리는 high looping 포핸드 다운더라인은 페더러의 그 one-hand 백핸드의 리듬을 확 끊어버릴 수가 있었고요. 랠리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만드는 기폭제가 됐던 걸로 저는 기억합니다. 자, 사실 대부분의 프로테니스 경기에서 포핸드보다는 상대 백핸드를 공략하는 건 기본적인 전술입니다. 하지만 루네와 조코비치의 포핸드 다운더라인을 활용한 백핸드 공략은 크로스로 보낼 때보다 상대의 스트로크 리듬을 크게 흔들어 놓을 수가 있고요. 랠리의 국면을 수비에서 중립 상태로 전환시킬 수 있는 확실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자, 이 완성도가 높아야 하는 기술을 19살에 마스터한 홀거 루네 역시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자, 오늘 몬테카를로스 마스터스 결승전에서도 이와 유사한 전략을 루네가 구사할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결승전 상대인 루블레프 역시 포핸드에 일가견이 있기 때문인데요. 반면에 백핸드의 공격성은 다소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자, 루블레프 역시 이 점을 공략당할 걸 알고 준비해서 나올 것이기 때문에 루네와 루블레프의 결승전 매우 매우 기대가 됩니다. 호주 오픈 8강전에서요, 루블레프가 5세트 접전 끝에 루네를 이겼는데 전 이번에는 루네한테 걸어보고 싶습니다. 자, 몬테카를로 마스터스 결승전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즐감하시고 질태하십시오.